자, 콤비보트 하나 입고 됐고요. 지금 보트가 삼육공 사이즈인데 여기가 지금 너무 간격이 좁아가지고 일단 이 박스를 좀 드러낼 건데, 여기 지금 어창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창 물뽕도 다 제거하고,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하고 이쪽을 통로를 만들어 줘 가지고 여기에 지금 물이 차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물이 찬 거를 뒤로 빠질 수 있도록 좀 만들어서 덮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운전대 쪽에서 여기에 찬 물이 지금 피스 구멍 통해서 이렇게 올라오시나 봐요. 그래서 운전대를 드러내 가지고 피스 구멍 다 메꾸고 에프아이피 작업을 좀 할 예정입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이렇게 이제 크랙들이 싹 가셔가지고 어차피 작업하는 김에 드러내서 에프아이피 작업까지 이렇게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샌딩, 여기도 샌딩하고 밑에서 일단 테이프 좀 붙여줬고요. 이 턱은 지금 굉장히 두꺼워 가지고 깔 수가 없어서 이대로 가기로 했고요. 안쪽도 일단 저희가 적층을 좀 해드리기로 했고, 이쪽 저희가 샌딩하고, 뒤쪽 같은 경우에는 샌딩하기가 지금 포티로만 이렇게 메꿔놔서 포티로 메꿔놔가지고 엄청 얇아요. 그래서 좀 면적을 좀 크게 했습니다. 여기서 이제 제일 문제는 물이 자꾸 새신다고 하셔갖고 봤더니 여기 지금 배수구 쪽이 밑에 배수구는 상관이 없는데 위에 배수구 쪽이 지금 여기가 크랙이 싹 다 갔어요. 이 얘기는 뭔 얘기냐면 여기가 지금 실리콘도 하나도 안 발라져 있었거든요. 이게 수압에서 물이 들어가면 선체 내부로 해가지고 밑으로 들어가서 밑에 물이 좀 꽉 찬 현상이 있었습니다. 이거는 원래 이제 그냥 에프아이피로만 발라서 의미는 없고요. 사실 여기를 까가지고 수리하는 게 원칙적인데 중고배를 뭐 그렇게 수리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여기는 이제 샌딩을 하고 실란트를 한번 쳐주고 한 두 번 정도 쳐준 다음에 굳힌 상태에서 다시 실리콘 해가지고 제가 배수구 작업을 하게 되면 거의 구십 퍼센트 잡힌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크랙 많이 갔죠? 거의 다 떴죠, 여기가. 자, 콤비보트 transom 수리하고 저희가 그 도장했고요. 그 다음에 안쪽도 하고 이쪽도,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이제 라인에 좀 쳐야 되는데 워낙 그 지저분해 가지고 그냥 도장으로 한 거 좀 이해해 주시고요. 자, 이제 엔진 다시 설치하고 마무리 작업 들어갈게요. 그리고 밑에 쪽도 이런 식으로 다 작업 들어갔습니다.